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다면 사실 그 지난번 사건으로 인해서 좀 다소 민폐 아닌 민폐를 끼치면서 두 작품에서 빠졌잖아요. 그런데 이제 이번에 다시 주연으로 또다시 맡아가지고 출연을 하게 됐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배우 본인이 느끼는 부담감이나 책임감이 좀 다를 것 같아요. 이에 대해서 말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셔, 해주셨으면 하고요. 또 아무래도 부정적인 여론이 당연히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이 부정적인 여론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어떻게 이제 어, 생각하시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뭐 아까 드렸던 말씀 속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이긴 한데, 일단은 먼저 기존 제가 계획되어 있던 작품 또 진행하려고 했던 작품에서 이제 하차를 하면서 뭐 저 하나가 빠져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그 진행을 계속 하고 있는 그 컴퍼니 측에는 또 배우들에게도 정말 미안하고, 아, 그 미안한 마음은 사실 뭐 이루 어떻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아, 이번 칠, 팔월 사실 예술의 전당에서 하는 그 영웅 공연도 아, 하차하게 된 마당에 제가 지금 또 다른 극장에서 이 작품을 올려도 되는 건지에 대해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. 많이 했는데 어, 글쎄요, 뭐 이게 변명 아닌 어떤 변명 뭐 답변이 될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함께 하기로 했던 팀들, 컴퍼니나 또 배우들이 더 많이 응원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또 이번에 미저리를 통해서 이렇게 기회를 주신 또 그룹 에이트 또 황인뢰 연출님이 또 응원을 많이 해주시니까 감히 이제 그 힘을 등에 업고 한다라는 명분으로 <laughs> 쓰긴 하는데, 사실 그 제 무거운 마음은 제가 알고 있는 어떤 표현, 어떤 뭐 단어나 어떤 저만의 어떤 어, 어법으로는 표현할 방법이 없을 정도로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. 그리고 어, 아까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그냥 뭐 야인으로 <laughs> 사는 게 아닌 이상은 어떤 방법이 됐던 어떤 모습이 됐던 지금까지와 보다 나은 또 다른 모습, 성실한 모습, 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, 왜 배우로서는 제가 받은 사랑을 그 일이 아니었어도 돌려드려야 된다고 늘 생각을 했는데 그런 또 일을 겪고 나니까 더욱더 지금보다도 더욱더 나은 모습으로 뭔가를 보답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텐데, 제 생각이 짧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마냥 아무 일도 안 하고 있으면서 그냥 마음만 그렇게 간직한다라는 건 제가 어떤 돌파구를 찾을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뭐 누군가에게는 또 미워 보이고 용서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작은 응원이라도 힘이 된다면 발판 삼아서 제가 예, 더욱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행동을 취하는 것이 그게 더 옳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예, 많은 분들의 비난과 또 그런 질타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렵게 뭐 용기 아닌 용기를 내봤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냥 제 일이 배우라는 것 때문에 노출이 될 수밖에 없는 점 이해해 주시고, 하여튼 제가 더욱더 생각하고 깊이 사려 깊게 생각해서 행동하겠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무대가 천구백팔십.